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내 인생 왜 이렇게 힘들까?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정말 앞으로 괜찮아질까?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이 있거든요. 우리는 종종 우리 자신을 세상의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강한지, 약한지. 하지만 하나님은 전혀 다른 눈으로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먼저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여러분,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네가라는 단어입니다. 바로 당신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그 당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아세요? 보배롭다고 하십니다. 존귀하다고 하십니다. 사랑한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당신의 현재 상황과 상관없이 변하지 않는 진실입니다. 직장에서 실패했어도, 관계에서 상처받았어도, 건강이 좋지 않아도 하나님 눈에 당신의 가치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여러분, 이 말씀이 주는 놀라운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강할 때가 아니라 약할 때 더욱 온전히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승진에서 밀려나고 좌절했던 한 성도님이 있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 더 의지하게 되었고 결국 더 좋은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시죠. 그때의 실패가 오히려 축복이었다. 큰 병을 앓으면서 절망했던 분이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하나님과 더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었고 완치 후에는 같은 질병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돕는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사업 실패로 모든 것을 잃었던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가족이 더 단단해졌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체험하며 신앙이 더욱 성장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말씀이 주어진 상황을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절망적인 상황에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미래와 희망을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의 현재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께는 당신을 향한 선한 계획이 있습니다. 그 계획은 평안을 주는 계획입니다. 미래와 희망이 있는 계획입니다. 때로는 그 계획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의 시간표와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들을 어떻게 실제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고백하세요. 나는 하나님 눈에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야. 두 번째, 어려운 상황이 올 때마다 기도하세요. 하나님, 이 상황에서도 주님의 선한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세 번째, 작은 감사를 찾아보세요. 오늘 숨 쉴 수 있음에 감사. 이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감사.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에 감사. 네 번째, 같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세요. 우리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현재 상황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는 반전의 능력이 있으십니다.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눈에 당신은 보배롭고 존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지금 당장은 이해되지 않는 상황들도 하나님의 손에서는 모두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오늘부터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희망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앞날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간증도 나눠주세요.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힘든 하루 끝에 지쳐 있을 때 세상은 나를 외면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 눈엔 보배롭다 하시네. 음, 존귀한 자녀라 부르시네. 당신은 소중해 하나님 마음에. 당신은 귀해 그 사랑 안에서 포기하지 마요. 절망하지 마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니까. 오, 보배로우신 존귀한 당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당신, 연약해도 괜찮아, 실패도 괜찮아, 그 안에서 능력이 나타나니까. 보배로운 당신, 소중한 당신, 하나님께 특별한 사람이야. 미래와 희망이 있다고 하시네. 당신을 향한 선한 계획이. 어둠 속을 걸어갈 때라도 주님의 손이 나를 잡으시고 내 은혜가 족하다 말씀하시며 약한 곳에 능력을 주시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뤄 주님 안에서 새롭게 되리라. 작은 감사부터 시작해보자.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보배로운 당신, 존귀한 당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당신, 연약해도 괜찮아, 실패도 괜찮아, 그 안에서 능력이 나타나니까. 보배로운 당신, 소중한 당신, 하나님께 특별한 사람이야. 미래와 희망이 있다고 하시네. 당신을 향한 선한 계획이, 보배와 희망이 있다고 하시네. 당신을 향한 선한 계획이.